굉장히 궁금해요.
저 4년 전 일인데요.
네.
제가 모 놀이동산에서 그 퍼레이드 팀에서 공연팀 일을 하고 있었어요. 퍼레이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연하는 사람들이 이제 구경하는 사람들 인사도 해주고 악수도 해주고 하잖아요. 근데 저 멀리서 되게 멋있는 남자가 이렇게 활짝 웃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서 퍼포먼스인 척 좀 다가가서 손을 잡았어요. 약 3초 정도 고민하다가 손등에 제가 입을 맞췄어요.
올해도 가는데.
뭐야?
연상 여인들 안 된다니까. 너무 적극적이야.
아니 근데 제가 볼 때는요, 그 여자분이 어떤 향기를 주는데 그냥 주지 않습니다. 뭐 이란도 가지 않습니까? 뭐 안에 공주셔 갈 거 아니에요?
예.
근데 거기서 그냥 사인을 그 찰나에 줘야 되거든요. 모두 혼신의 역할을 다 했을 겁니다.
장가갈 수 있을까? 장가갈 수 있을까?
뭐만 잡으면 먹으려고 그래.
행동하는 용기.
아.
그리고 갔는데.
제가 가려고 이제.
선생님 잠깐만요. 저 뒤에 파편을 한 연습 예.
귀신 있어요. 귀신.
예. 연습이 여기까지 다 들려요. 예, 파페라 부모님 연습 좀 사살해 주세요.
저 귀신인 줄 알았어요.
잠시만요. 자, 그래서 이제 진짜 공연팀으로.
찾아갔어요, 그쪽으로. 제가 나를 책임져라.
와.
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너무 쉬워요.
네.
왔다고 해서 바로 콜해버리고 뭐 그런 것들이.
듣기에는 되게 쉬운데 진짜 막상 그 사람이 돼보면 그 과정까지가 되게
네.
그럼요.
많이 힘들어요.
아니요, 근데 그 러브 스토리까지 이제 인정하겠어요. 근데 어떻게 둘이서 아크로바틱을 딱 할 수가 있어요?
저희 남편이 원래 마샬 아츠라는 걸 하고 있어요. 근데 우연히 이제 공연하는 걸 보게 됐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근데 저도 몸 쓰는 거에 좀 욕심이 있어가지고 너무 배우고 싶어서 따라다니면서 저도 배우다 보니까 이렇게까지.
원래 무용을 했어요. 몸이 원래 유연하고.
그러니까 이게 운명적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
제가 볼 때는 어떤 실제 부부라면 사람이 살다 보면 1년 365일 다 좋으라는 법이 없거든요.
네. 그럼요.
그럴 때는 제가 아무래도 좀 계속 위에 있는 입장이잖아요.
네.
그래서 가끔 좀 싸울 때는 무섭기도 해요. 혹시라도 저를 막 바닥에 내팽개치거나.
아니, 뭐 말로 하지 말고 한번 보여주세요. 심하게 싸웠어요.
그리고 미워.
네, 서로 미워해. 증오하고.
안 내려, 안 내려, 안 내려줘, 안 내려줘, 안 내려줘.
자, park jun gyu 씨.
아니 사람이 오면은 머리를 탁 잡으면 어떡합니까? 아니 떨어지게 받아줘야지 머리를 탁 잡으면 어떡해요?
두 분이서 이렇게 구성을 짤 때요.
네.
구성을 짤 때 야한 동작, 좀 에로틱한 그런 그 동작을 누가 더 훨씬 더 강하게 요구하는?
네, 제가 좀 요구하는 편이에요.
오! 오!
야, 우리 밭지롱!
우와, 진짜 예뻐요.
아, 이런답니다. 동시?
예?
잠깐만요. 일 안 할 거예요? 일하셔야죠. 집중하시고 질문하셔야죠. 예.
너무 잘 어울리시고. 저는 사실 저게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저런 퍼포먼스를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사랑이 아니라서요? 그렇죠.
왜요? 왜요?
아, 일일 때만 만져요?
그 일일 때는 확실히 프로페셔널이니까 하는데.
네.
자, 종민 씨.
예.
어떻게 보셨습니까? 일해야죠. 일 안 할 겁니까? 정신 바짝 차리고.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너무 과했던 것 같아요. 너무 과하게 이렇게 막.
일부러 숨기려고. 그럴 수도 있어요.
그렇다면 혜미 씨 볼 때는 어떻습니까?
모르겠어요. 정말 어렵거든요. 어려운데 저는 두 분 부부.